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은 점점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자신들이 옳다고 생각하는 대로 말하고 행동하기 시작했어요. 하나님께서는 온갖 죄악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사사를 세워주셨죠. 그중 네 번째 사사 드보라는 유일한 여성 사사였어요. 당시 이스라엘은 야빈 왕이 다스리는 가나안의 지배를 받고 있었어요. 드보라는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종려나무 아래에서 백성들을 재판하며 하나님의 뜻을 세워갔어요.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께서 드보라에게 가나안과의 전쟁을 명령하셨어요. 철병거 구백 대를 거느린 가나안의 군대는 이스라엘과는 비교도 되지 않을 만큼 막강했어요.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승리를 약속하셨고 드보라는 그 약속을 의지해 전쟁을 준비했죠. 이스라엘의 장군인 바락을 비롯해 많은 이스라엘 지파들이 함께 힘을 모아 전쟁에 나아갔고 결국 이스라엘은 승리했어요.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함께하는 사람들에게 승리를 주세요.